중소기업중앙회에서는 중소기업 협동조합과 관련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이후 어떤 서류들을 준비하면 되나요?
사전 준비 단계에서 준비할 서류는 설립 취지서, 정관, 사업계획서, 수지 예산서 등이 있습니다. 발기인들이 함께 예산을 짜고 어떤 사업을 할 건지 계획을 하고 법규를 만드는 일이죠. 그 중에서 정관은 협동조합의 목적과 성격을 담은 자치법규예요.
그런데 정관 작성이 어렵다던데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데 어렵지 않아요. 중소기업협동조합법 제이십구 조에 있는 열여섯 가지 항목을 바탕으로 작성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것도 어려우시면 중소기업협동조합법에 각 조합의 정관예를 제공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중소기업협동조합 명칭을 정해야 하는데 막 짓는 게 아니라 포인트가 있어요. 중소기업협동조합법에 따르면 반드시 협동조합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하고요. 동일한 특별시, 광역시 등에서 이름이 중복되면 안 되니까 인터넷 대법원 등기 사이트에 들어가서 유사상호 검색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협동조합 등기 시 영문자로 등록이 안 되니 되도록이면 한글 이름을 추천합니다.
우리 드론 산업협동조합 어떨까?
중복되는 게 없다면 좋은데요? 자, 이렇게 하면 사전 준비는 끝이에요. 이제 창립총회를 개최하셔서 발기인들과 준비한 것들을 의결하고 협동조합 등록까지 마치시면 됩니다. <laughs> 어려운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저희 중소기업중앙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창립총회가 끝나면 인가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필수 제출 서류 체크리스트를 꼭 확인하고 빠짐없이 준비하는 거 잊지 마세요.